천구백팔 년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 빌렌도르프에서 고고학자 요제프 스즈니에 의해 빌렌도르프 비너스가 발굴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학자들이 조각상의 기원과 목적, 사용 방식 등에 대해 다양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현재 비엔나 자연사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 조각상의 놀라운 점은 약 이만 오천 년 전에 만들어졌으며 십일 센티미터 높이의 석회암으로 만들어졌고 붉은 오커로 채색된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이 조각상의 가장 큰 특징은 여성의 신체를 매우 과장되게 표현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큰 가슴, 둥글고 넓은 배, 두드러진 엉덩이가 눈에 띕니다. 얼굴과 손, 발은 단순화되어 있으며 머리는 꼬인 끈이나 모자를 쓴 듯한 형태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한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와 유사한 여성 조각상들이 유럽 전역에서 발견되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이는 구석기 시대의 공통된 문화적 테마를 가지고 있으며 과장된 신체 부위는 임신한 여성의 몸을 나타내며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거나 신앙에 관련된다 말하고 있습니다.